안녕하세요, 제나입니다. 오늘은, 어, 차돌 사만 먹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프리카로 보시는 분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잘 먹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먹방이라서 설레네요. 어, 구워, 구우면서 같이 이렇게 해서 먹으면 좋은데, 방에, 방이 다, 벽지가 흰색이어서 다 튈까봐, 그냥 구워서 왔어요. 이렇게, 차돌, 관자, 갓김치. 같이 해서. 음. <laughs> 음. 무 맛있어 예, 무쌈은 원래 포함되어 있지 않은데. 무쌈도 해볼게요. 그럼 이제 사합이 되는 거, 사합. 사돌사합. 음. 이렇게 싸서. 짠. <laughs> 아 진짜 맛있어요. 오늘 차돌박이에 숙주 해가지고 칠리 소스에 찍어 먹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음, 칠리 소스를 가지고 올걸 그랬네. 씹는 소리 리얼해요. 음. 오, 맛있어요. 아, 역시 탄산이야. <laughs> 고기엔 탄산이죠. 부자손님 반갑습니다. 이 관자는 버터에다 구웠어요. 음, 저, 조금 더 고소한 맛이 납니다. 음 이렇게 세개같이 음 뚜림 안녕하세요 부자님도 안녕하세요 저는 갓김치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진짜 이렇게 먹으면, 진짜 조화롭고 맛있어요. 처음에, 이영자, 이영자느님이, 방송에서 이거 드시는 거 보고 너무 먹고 싶어서, 밖에서도 먹어보고, 또 엄마도 해주셨거든요, 집에서. 근데, 그냥 밖에서 먹으나 집에서 먹으나 맛은 똑같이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재난을 뭔 일로 먹방을 하시잖니 <laughs> 저좀 식욕이 장난 아니에요. 다 여러분들의 은혜로 제가 이렇게 맛있는 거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여러분들 저녁 맛있는 거 드셨나요? 오늘 날씨도 꿀꿀해가지고, 엄청 습하고, 뭔가 짜증을 유발하는 날씨였어요. 그럴 때 맛있는 걸 먹어줘야죠. 크라님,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싸아서 이거, 조개 관자야. 음. 진짜 오늘 불쾌지수 최악이었죠? 전 저녁에 콩국수를 먹었습니다. 콩국수. 이런 날씨에 먹으면 시원하고 맛있죠? 콩국수 여러분들은 소금 넣어 드세요? 설탕 넣어 드세요? 저는 소금. 콩국수는 소금. 지킬란지키아님 안녕하세요. 관자는 그냥 조개 맛인데 버터에 구워서 고소해요. 마왕님도 소금. 아무것도 안 넣어 먹어요. 그냥 고소한 맛으로 드시는구나. 네 이건 쌈무. 맞아. 콩국수는 소금이지. 뭐랑 차돌... 혀... 음... <laughs> 음... 설탕도 넣는데요. 음 애플팜님 반갑습니다. 간자 원래 이렇게 아까 굽기 전에 더 컸었는데 구우니까 조금 매졌어요 음, 고소해. t 티에 나온 진대감인가? 거기도 한번 가보고싶은데 거긴 엄청 비싸다고 그러더라고요 가보신 분 있나? 세개 한 번에 싸서 먹어봐요 지금 계속 한 번에 싸서 먹었는데 다시 보여드릴게요 <laughs> 지금 먹은 관자는 약간 좀 찔기다 설탕 이랑 소금 을넣 어요. 음. 개민 방 곰방 아님 반갑 습니다. 음. <laughs> 진짜 맛있 어요. 표정 예뻐요? 아니, 나 먹방할 때 자꾸 예쁜 척 하면서 먹는, <laughs> 귀여운 척 하면서 먹는다고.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뭔가 표정 관리를 해야 될것 같은 그런 느낌? 이거는 사합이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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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찬돌산밥 드셔 보셨어요? 음. 동기상님 반갑습니다. 콜라. 하... 사다구님 반갑습니다. 관자를 한 번도 안 먹었어요? 음. 아니 관자는 자주 먹는 그런 건 아니죠? 저도 관자는 할머니댁에 갔을 때 처음 먹어봤던 것 같아요 관자.. 관자로 전을 만들어가지고 먹었던 것 같아요 전 맞나? 튀김이었나 전이었나? 음 근데, 무쌈, 무쌈 더해서 먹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만 해서 먹는 것도 괜찮은데, 무쌈 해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이건 다 약간 짜고, 고소한 느낌인데, 달달한 것까지 있으니까. 단짠! <laughs> 저는 단짠을 좋아합니다. 뿌루즈님 반갑습니다. 먹은 지 지금, 내한 네, 10, 지금 2분? 음. 콜라 자주 드시네요. 저 콜라 중독이에요. 밥 먹을 때 항상 콜라랑 같이 먹어요. 얼마인지 음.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참, 나쁜 건다 드셔. 나쁜 게 맛있잖아요. 난 좋은 것도 다 먹는데? <laughs> 몸에 좋은 거, 나쁜 거다 먹어요. 그냥 다 먹는 거예요. 음, 나쁜 걸 골라 먹는 게 아니고, 그냥 다 먹는 거예요. 음, 음, 전 잡식 동물입니다. 무산 또있요 제나님 못 먹는 음식 있나요? 못 먹는 음식이요? <laughs> 뭐가 있을까? 똑까님 쭈꾸꾸꾸리님 반갑습니다. 원래 카레에 들어있는 당근을 안 먹었었는데 지금은 그냥 먹어요. 그리고 피자에 있는 그 까만색 올리브 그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laughs> 아 민트 민트 초코 민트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민트는 못 먹어요. 어. 어, 솔직히 다른 거는 먹을 수는 있는데 안 좋아하는 거고 민트는 못 먹겠어요 너무 약간 치약 맛나 음. 어른이 말이야 편식을 하고 어, 그, 이 정도가 편, 저는 편식.. <laughs> 이게 편식인가요? <laughs> 음. 민트 취향만 나서 별로예요. 지원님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아 근데 베스킨라빈스 애플민트는 먹어요. 애플 민트는 민트 맛보다는 약간 사과 맛이 더 강해서 그런 건지, 그냥 먹으니까 시어, 살짝 시원하고 괜찮더라고요. 입가슴하기 좋은 맛? 음. 근데 아예 민트가 통째로 들어간 민트 초코 뭐 이런 건 저는 별로더라고요. 이제 저녁 먹고 있는 거예요? 네. 필라테스 갔다 와가지고 배고파서 먹고 있어요. 필라테스 가기 전에 밥을 먹으면은 속이 좀안 좋아지더라고요. 막 이렇게 움직여서 그런지. 음. 음. 음, 먹기 위해 운동합니다. <laughs> 음, 운동했으니까 먹어도 돼요. 물론. 운동을 안 했어도 먹었겠지만, <laughs> 마지막이에요. 반자 엄마가 사주셔서, 사다 주셔서 얼만지 모르겠어요. 음, 맛있어. 먹방 끝! 구독 눌러주세요!